자, 손가락을 옆으로 벌리는 걸 외전한다 그래요. 그래서 장, 모지, 외전근. 그 다음에 손바, 손가락을 핀다 그래서, 에, 그, 그러니까 모지,
신근.
모지 신근이라 그러는데, 여기서는 단모지 신근하고 장모지 외전근이 부딪힙니다. 이렇게. 예, 근육이, 예, 이렇게 해서, 예, 한, 하나는 이렇게 외전근이고 하나는 이제 이렇게 그
신근.
신근이에요. 이 장모지는 이제 이렇게 형성이 돼서 좀 멀, 멀리 있으면 돼요. 요게 둘이서 요게 그 건을 싸고 있는 것을 건초라 그래요. 여기에 염증을 생기는 건초염이라고 그럽니다. 티스가 들어가면 무조건 염이라 그랬었죠. 자, 자, 근데 여기를 또 지지대가 여기에 얘만 지나가는 게 아니지. 두 번째 손가락, 세 번째 손가락, 뭐 어, 다섯 번째 손가락으로 가는 건들이 있어. 머리카락처럼. 머리카락 날리지 않게 머리띠를 했어요. 이걸 지지대라 그래, 지지대. 그러니까 이 지지대하고 장모지 외전근하고 단모지 외전근하고 끊임없이 여기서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가. 예. 손가락을 벌리고, 예, 그 손가락을 세우는 그 순간에 이 지지대하고, 예, 생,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럼 이제 이게, 이게 건인데, 예, 건끼리 마찰이 생기지 말라고 이걸 싸고 있는 막을 건초라 그랬잖아요. 이렇게. 예, 건초가 싸고 있어요. 건초가. 그래서 건초끼리 막 비비고 난리가 난 겁니다. 여, 여기 위에서 지지대가 눌러대가지고. 여러분이 의사라면 이런 환자가 왔어요. 어디를 수술을 할까요? 당연히 손가락으로 가는 걸 자를 수는 없죠. 엄지를 못 쓰니까. 지지대를 자르겠지. 머리띠를. 머리띠를 풀을 거야 아마. 그렇게 되면 이제 바람에 날리는 거야. 그쵸? 건들이 고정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지지대가 없는 순간에 건초염은 해결이 됐어요. 중요한 것은 손목에 힘이 없는 거야. 왜냐하면 손목에 힘을 줘야 하는데 이 지지대가 그걸 묶어주질 못하니까. 항상 인생은 주는 게 있으면 받는 게 있다 그랬잖아. 그치? 내가 받았으니까 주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는 해결하고 하나는 얻는 거지. 예. 그러니까 이렇게 건초염이 있을 때 일을 안 하고 멈추면 되는데 일을 계속했기 때문에 할 수 없이 가서 자르는 거예요. 그리고 인생을 손목에 힘없이 사는 거야. 그런데 이거를 처음에 초기 단계에 적극적으로 이, 이 위중함을 이해하고 그 다음에 그랬으면은 수술할 건덕지도 아닌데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이고, 쉬셔야 되는데 쉬지 않아가지고 지금 너무 이렇게 예, 저기 심해졌어요. 왜 뭐, 어? 쉬엄쉬엄 가면서 일을 하시지. 어? 너무 열심히 사셔. 이렇게 얘기하면은 환자가 아유, 제가 쉬면 어떻게 해요? 우리 집 식구들 다 내가 먹여 살려야 되는데 저는 쉴 틈이 없어요. 막 이렇게 얘기해요. 아유, 그러시면 안 되는데. 이러니까 이 사람이 수술을 안 하는 거예요. 의사가 당신 이거 하면 별것도 아닌데 이거 잘라가지고 나중에 손가락 못 써요. 일 못 하셔. 쉬셔야 돼. 같은 말이지만 아하고 어하고 다릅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 자기가 쉬어요. 어쩔 수 없이 수술 안 받기 위해서. 근데 의사가 얘기하는 건 다 맞아요. 틀린 말은 안 했는데 상대가 이렇게 serious하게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도록 그게 지나가듯이 얘기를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걸 여러분들이 얘기를 하고 여러분들이 그걸 고쳐야 되죠. 그래서 손가락을 벌리면 큰일 나는 게 또 두 번째가 생긴 게 뭐냐? 바로 건초, 손목 건초염이 생긴다 이거예요. 손목 건초염. 이거를 데큐반스병이라고 합니다. 데큐반스. 자, 데큐반스병이라고 그래요. 데큐반스. 데큐반스병을 갖다가 그 찾아내는 건 강다, 굉장히 쉽습니다. 여러분 저처럼 해보세요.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말아서 나머지 손가락으로 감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보세요. 이렇게 밑으로. 그랬을 때 여기가 굉장히 아프면 데큐반스 초기예요. 여기가. 여기가 아프면. 이걸 핀켈스테인 테스트라고 합니다. 지금 한 걸. 네. 핀켈스테인. Stein test. 응? 자, 이걸 해서 양성 반응이 나왔다.
약간 아파. 약간 아파.
그러면은 데큐반스병의 초기 증상이다, 이런 뜻이에요.
아, 나 초긴가 봐.